얘들아 안녕, 나야 케이키. 냥이 피자 파티할 시간에 딱 맞춰서 왔네.
정말 맛있겠다, 케이키.
고마워.
피자 만드는 법 알려줄까? 좋아, 같이 해보자. 한 꼬집, 꾹꾹, 쭉쭉. 정말 야채 멋지지?
요리하자. 나와 함께. 내가 알려줄게.
제일 먼저 반죽을 만들어야지. 어른한테 도움을 청해서 재료를 준비해줘. 먼저 따뜻한 물 두 컵을 믹싱볼에 부어줘. 꿀 한 큰술을 넣은 다음에 인스턴트 이스트를 넣어. 이스트는 반죽을 부풀게 해. 덕분에 멋져발 푹신한 피자를 만들 수 있지. 이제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 가만히 놔두자. 다음엔 밀가루 다섯 컵 반을 넣어주고 올리브유 두 큰술이랑 소금 한 꼬집 넣어줘. 한 꼬집. 이제 재료를 모두 섞어서 커다란 반죽 덩어리 하나를 만들어. 그리고 밀가루를 뿌려놓은 작업대 위에 그걸 올리고 반죽해보자. 이제 이걸 누르고 밀어줄 시간이야. 난 이 시간을 좋아해. 앞발에 묻는 걸 두려워하지 마. 누르고 밀고 누르고 밀고. <laughs> 이제 그릇에 올리브유를 바르고 반죽을 다시 넣은 다음 한 시간 동안 발효시켜줘. 놀라움이야. 반죽이 다 부풀었으면 믹싱볼에서 꺼내서 다시 한번 꾹꾹 쭉쭉 밀어줘. 꾹꾹 쭉쭉 꾹꾹 쭉쭉. 아주 잘했어. 이번엔 커다란 반죽 덩어리를 작은 여덟 개로 나눠서 피자 여덟 개를 만들 거야. 환상적인 양이다. 반죽을 펼쳐서 평평한 동그라미 모양을 만든 다음 빵판에 올려줘. 이제 멋져냥하게 만들어보자. 동그라미 위쪽 두 군데를 당겨서 냥이귀를 만들어봐. 이렇게! 토마토 소스를 가운데 조금 올린 다음 고르게 펴줘. 치즈도 올려야지. 맛있겠다. 이제 귀여운 냥이냥 얼굴을 만들어보자.
어떻게 만들었어?
먼저 고양이 머리 모양의 반죽을 만들고 그런 다음 소스를 바르고 생치즈를 올렸지.
블랙 올리브로 눈을 만든 거야?
맞아. 신선한 시금치로는 귀속을 만들었고
제일 좋은 건 원하는 재료를 뭐든지 넣어도 된다는 거야. 직접 보여줄게. 이 냥이 피자는 이걸로 꾸밀 거야. 페퍼로니 눈, 작은 방울토마토 코랑 수염은 파로 하고, 입은 적양파로, 그리고 바질로 냥이귀를. 정말 야채 멋지지? 이 냥이 피자를 굽기만 하면 돼. 어른에게 부탁해서 오븐에 넣고 이백삼십이 도로 십이 분에서 십오 분 동안 구워줘. 치즈가 녹아 멋져냥하게 쭉쭉 늘어질 때까지.
다 됐으면 반드시 식힌 다음에 한 입 먹으면 돼. 학교에 가져가서 점심시간에 친구들이랑 먹어도 좋겠지?
다 같이 나눠 먹자.
냠냠!
예이!
음, 냠냠이 점심시간이네.
자, 이제 완성이야. 놀라운 냥이 피자. 음, 엄청 맛있지? 나랑 함께 해줘서 고마워. 우리가 또 만나서 재밌게 요리할 시간을 기다릴게. 케이키랑 빵 굽기에서.